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주민번호에서 성별을 구분하는 값을 추출한 후 남녀를 구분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if 함수와 문자를 추출하는 MID 함수를 사용하여 성별을 구하는 방법과, 두 번째는 choose 함수를 사용하여, choose와 마찬가지 MID 함수입니다. 함수를 사용하여 성별을 구하는 방법, 두 번째 방법입니다. 자, 먼저 if와 MID 함수를 사용해서 여기 주민번호 뒷자리에 있는 이 첫 번째 문자를 추출한 다음, 지금 2000년생 이후생들이죠. 주민번호를 보니 3이면 남자, 4면 여자다라고 하는 이제 조건을 줘서 성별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별을 구할 이 5셀을 선택하고 equal if 함수 입력하겠습니다. If 그리고 함수 삽입 버튼을 눌러서 마법사를 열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함수 삽입. 자, 먼저 if 함수의 첫 번째 인수 logical test 조건을 입력하는 인수죠. 조건이 뭡니까? 바로 주민번호에 여기 몇 번째 위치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죠. 여덟 번째에 문자 하나를 추출한 이 값이 3이면 남자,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여자다라고 이렇게 조건을 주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여기 있는 문자를 추출하는 작업이 되어야 되겠죠. 이 if는 문자를 추출하는 역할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문자를 추출하는 mid라고 하는 함수를 if 함수에 중첩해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함수를 중첩할 때는 여기에 중첩할 함수명을 입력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equal을 입력하지 않습니다. 먼저 mid라고 이렇게 함수를 중첩하고, 이때 함수로 인식할 수 있게끔 함수는 인수를 입력하는 괄호를 꼭 적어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MID 함수를 중첩한 후 수식 입력줄에서 MID 함수 이름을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함수 삽입 상자는 MID 함수 상자로 변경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MID 함수의 인수를 완성해야겠죠. MID 함수의 인수는 첫 번째 인수가 텍스트입니다. 자, 우리 어디에서 주민번호, 주민번호겠죠? 뭡니까? 성별을 구분하는 문자를 추출할 셀이 주민번호 셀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텍스트는 주민번호 C5셀을 선택하고 몇 번째 위치입니까? 아까 여덟 번째 위치였죠? 여덟 번째 위치 start number 8이라고 입력합니다. 자, 그런 다음 number character는 문자 하나를 추출해야 되겠죠? 1이라고 입력합니다.
자, 그럼 다시 수식을 한번 보면은요. 여기 주민번호의 여덟 번째 위치에 한 개를 추출하라, 이런 수식이 완성이 된 거죠. 자, 이때 아직 함수를 완성하지 않았죠? 우리는 if 함수에서 MID 함수로 이렇게 이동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MID 함수에서 확인을 눌러버리게 되면 함수 작성은 끝이 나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확인 버튼을 누르면 안 되고요. 수식 입력줄에서 다시 어떻게 해야 됩니까? MID 함수로 돌아가야 합니다. 자, 그러면 MID 함수를 마우스로 클릭하면 수식 입력줄은 어떻습니까? MID 함수로 돌아와졌죠? 이때 조건을 마저 완성을 해야 합니다. 가지고 온 값이 어떻게? 3이냐라는 조건을 줘야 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같다, 3이다 라고 이렇게 적는 거예요. 근데 if 함수를 사용해서 조건을 만들 때 MID 함수로 추출한 값이 3이냐라는 조건을 줄 때는 조건 값이 문자 3이어야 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MID 함수가 문자를 추출하는 함수죠. 숫자 3이냐라고 조건을 비교하면 엉터리 결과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3이냐라는 조건 값은 지금처럼 이렇게 큰 따옴표로 묶어서 표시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3이라면 어떻게 남자다라고 이렇게 결과값을 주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더 이상 조건 비교할 필요가 없겠죠. 3이 아니라면 4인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value if false는 여자가 되는 겁니다. 참고로 value if true 결과값을 적어줄 때 남자가 문자죠. 그렇기 때문에 큰 따옴표로 묶어줘야 합니다. 하지만 함수 마법사에서는 남자라고 이렇게 입력을 큰 따옴표로 묶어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다음 인수 입력칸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큰 따옴표를 붙여주니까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 주의해야 될 점은 조건값을 입력할 때 조건값이 문자열이라면 꼭 큰 따옴표를 우리가 손으로 찍어서 붙여줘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value if false 인수를 여자다라고 이렇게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요, 성별을 아주 쉽게 구해줍니다. 자, 그러면 성별을 구하는 방법 한 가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choose라고 하는 함수죠. 만약에 if 함수를 사용한다라고 했을 때 이 주민번호가 1900년생과 2000년생 이후생이 혼합되어 있는 경우라면 주민번호의 성별을 구분하는 문자는 1에서 그죠? 4까지가 될 수가 있겠죠. 1, 2는 1900년생의 남녀고 3, 4는 2000년생 이후의 남녀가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if 함수와 MID 함수만으로 구할 수는 없죠. 1과 3은 남자다라고 해서 이렇게 OR 연산자를 또 중첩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수식이 좀 복잡해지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choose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좀 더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함수명 보이시죠? 자, choose라고 하는 함수 선택해서 함수 마법사 엽니다. choose 함수의 인수로는 이런 식으로 index number와 나머지 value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value는 254개의 value를 작성할 수 있는데요. 즉, 해당하는 값에 맞는 총 254개의 결과값을 돌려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index number는 여기에 1에서 254까지의 정수를 입력받도록 하는 인수거든요. 자, 우리는 주민번호에서 여덟 번째 문자를 추출하면 지금 같은 경우 3, 4밖에 없지만 1900년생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했을 때는 1에서 4까지가 되겠죠. 그러면 1에서 4까지의 정수를 index number라고 하는 인수에서 입력을 받겠죠. 그러면 value 1에 1을 받았을 때의 결과값, value 2에는 2를 받았을 때의 결과값을 우리가 작성을 해 놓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민번호에 성별을 구분하는 문자를 가져와야 하겠죠. 이런 역할을 하는 함수가 바로 문자를 추출하는 mid라고 하는 함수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index number에 mid라는 함수를 이렇게 중첩합니다. 그럼 choose 함수에서 mid 함수로 가려면 수식 입력줄에서 mid 함수 클릭하면 된댔죠? 자, mid 함수 클릭했더니 함수 마법사는 mid 함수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텍스트는 주민번호 셀이 되겠죠. Start number는 여덟 번째 위치에 number character 한 개를 가져와라, 이렇게 함수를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함수를 완성하면 되겠죠. 자, 텍스트에 주민번호, start number의 여덟 번째 위치에 number character 한 개. MID 함수가 완성되었죠. 자, 그러면 다시 choose 함수로 갑니다. 수식 입력줄에서 choose 함수 클릭합니다. 자, 이때 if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뭐 1이랑 같으냐 3이랑 같으냐라고 하는 이런 조건은 필요가 없습니다. MID 함수에 의해서 1에서 4까지의 값을 입력받겠죠. 물론 현재 예제에서는 3, 4 값만 입력을 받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다음 value 1, 2, 3, 4를 클릭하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인수를 입력할 수 있는 입력창이 생기죠. 스크롤바가 생겨서 254까지의 인수를 작성할 수 있게끔 제공을 합니다.
자, 그럼 다시 value 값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여기에선 3, 4지만 저는 1, 2가 있다라고 가정하고 value 1에서 4까지를 작성하겠습니다. 만약에 1, 2가 없다면 3, 4만 이렇게 value 값을 작성해 놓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value 1인 경우 1900년생의 남자가 되겠죠. value 2는 여자, value 3은 2000년 이후생의 남자, value 4는 여자. 이런 식으로 인수를 완성하는 겁니다. 확인 한번 눌러서 성별이 정상적으로 구해졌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정상적으로 성별이 구해졌죠. 훨씬 더 choose 함수를 사용하면 경우의 수가 많은 경우의 결과를 구하기가 쉬워집니다. 자, 옆에 있는 이 성별 범위를 블럭 지정하고 홈 메뉴의 서식 복사를 눌러서 모양만 복사한 다음 그 옆에 성별의 범위를 이렇게 드래그를 합니다. 어떤가요? 서식이 그대로 적용되어서 글자 모양, 셀의 색깔, 테두리까지가 똑같아졌죠? 모양 복사, 즉 서식 복사 많이 쓰는 기능이니까 이 기능도 한 가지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가요? 주민번호만 또는 주민번호만 있다 하더라도 필요하다면 얼마든지 성별을 구해낼 수가 있겠죠. 자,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고요. 필요하신 분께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